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기준 업비트에 상장된 맨틀코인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보유자분들 또는 맨틀코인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 목표가, 손절가 등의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맨틀의 현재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면 맨틀은 최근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면 유월 말까지 하락 추세를 이어오다가 칠월부터 서서히 반등에 성공했고 팔월 이후엔 급격한 상승세를 보이며 본격적인 추세 전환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특히 구월 들어 두드러진 상승을 보였고 지금은 이천오백 원대를 지지선으로 삼아 고점을 재차 돌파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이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한 팔월 중순 이후 꾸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투기성 매수보다는 중장기적인 매집세의 흔적도 엿보이는 상황이죠. 이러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으로도 최근 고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친 후 다시 상승을 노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병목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주요 지지선은 이천삼백 원대 중반으로 설정되며 현재는 이를 기반으로 단기 박스권 상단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만약 이 지점에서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상방 돌파에 성공한다면 이천칠백 원, 나아가 삼천 원대 초반까지도 시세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상승 탄력이 둔화된다면 단기적으로 다시 이천이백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의 섣부른 진입보다는 명확한 흐름 확인과 함께 개별적인 전략 설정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해당 내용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별도로 타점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맨틀의 최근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맨틀은 이더리움 레이어 기반 확장성 솔루션으로 탈중앙성과 속도, 수수료 측면에서 균형 잡힌 구조를 제안하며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맨틀은 바이낸스 랩스의 투자 이후 글로벌 대형 브이씨들의 관심을 받아온 프로젝트이며 DAO 기반의 거버넌스를 강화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죠. 최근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맨틀 생태계에서 새로운 디앱들이 활발하게 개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디파이, 엔에프티, 게임파이 영역에서 다수의 신규 프로젝트들이 맨틀 mainnet 위에서 런칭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체 생태계의 거래량이 유의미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기적인 가격 상승보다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의 신호로 해석되며 투자자들의 신뢰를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맨틀 재단은 최근 스테이킹 보상 정책을 개편하고 유동성 공급자에 대한 인센티브 프로그램도 확대하면서 디파이 사용자 유입을 적극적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동성 확대 전략은 mainnet 수요와 직결되며 토큰 가치 상승을 동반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맨틀은 다른 레이어 투 프로젝트들과 달리 자체 토큰 economy를 굉장히 견고하게 운영하고 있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꼽히죠.
향후 전망을 짚어보자면 맨틀은 여전히 초기 확장 국면에 위치해 있다는 점에서 충분한 성장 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이더리움의 확장성과 효율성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가운데 레이어 투 시장의 주도권을 둘러싼 경쟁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이 과정에서 기술적 안정성과 거버넌스 투명성이 확보된 프로젝트들이 생존하게 될 것입니다. 맨틀은 이 두 가지 요소 모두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어 시장의 흐름이 지속된다면 중장기적으로 상승 여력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전히 시장 전반의 유동성 상황이나 미국 금리 정책, 비트코인 시황 등 외부 변수에 따라 단기적인 등락은 불가피하겠지만 구조적으로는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 혹은 주요 지지선 재확인 후 매집 전략이 유효할 수 있으며 타점은 개별적으로 분석 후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담번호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맨틀은 현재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지지선 확인과 돌파 시도 중이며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유의미한 개발과 확장성 있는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적인 기대감보다는 중장기 보유 전략에 더욱 적합한 환경으로 볼 수 있으며 앞으로의 한두 달간 시장 흐름과 맨틀의 대응이 향후 방향성을 좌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문자 모양 숫자 영. 오늘 제가 드릴 얘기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코인 투자에서 여러분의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코인 시장을 분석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기회를 잡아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저, 저는 세 가지를 매일 제공합니다. 첫 번째, 급등 종목 추천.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하고도 무료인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급등 종목 추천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게 오늘 오를지, 어떤 게 폭등할지 혼자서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뉴스를 보고 차트를 보고 거래량을 분석해도 백 퍼센트 확신을 갖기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감으로 들어가고 그 결과 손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대신합니다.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급등 신호가 잡히는 종목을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오늘 안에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만 전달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종목만 알아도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 타이밍이 틀리면은 좋은 종목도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심지어 손절 가격까지 구체적으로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 매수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오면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판단에 고민할 시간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익 기회가 커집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상황에 따라 수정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빠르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조정합니다. 손절 위치 변경, 예, 이런 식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매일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무료라는 점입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예, 예, 이 화면에 써 있죠. 금전 요구 없음, 예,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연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문자 보내기. 내용은 숫자 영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당일 급등 예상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이런 걸 왜 무료로 해주냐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laughs> 저는 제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남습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프로젝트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즉 급등 종목이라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정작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게 왜 그러냐면 정보가 늦어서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정보 전달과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 이걸 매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하단에 카카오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건 문자보다 더 빠른 실시간 알림 채널입니다. 특히 급등 종목은 오 분, 십 분 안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진입하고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계좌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할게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영 문자 전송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